난초아지매.
I love you still, and you know I always will. Till the end of time, I won't change my mind.
안녕하세요. 난초아지매입니다. 5월 12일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명명품 2종과 무명품 8종 총 10종을 준비했습니다. 우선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 확인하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금화소무지 상작 전진 한쪽에 큰 애가 신화 한촉 성장하고 있습니다. 뿌리 생장점 살아있고 아주 좋습니다. 2번 명명품 화성입니다. 두 촉에 애신화 자마 하나 성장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촉 하나 또 성장하고 있습니다. 두 촉에 애신화 두 촉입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3번에는 호피반입니다. 무명 호피반이고요. 전진 한쪽에 애신화 한촉 성장하고 있습니다. 애신화도 무늬가 이렇게 잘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뿌리 상태 좋습니다. 4번은 둥글둥글한 입변 한엽입니다. 둥글둥글합니다. 두 촉에 큰 애가 신화 하나 성장하고 있고요. 뿌리 생장점 살아있고 아주 좋습니다. 5번에는 감중투호입니다. 감중투호인데요. 꽃이고 중투화입니다. A급의 원판성 중투화 꽃입니다. 그리고 뿌리 세 가닥인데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입니다. 그리고 자마눈 하나 붙어 있고요. 뿌리는 조금 짧아도 생장점이 다 살아있는 그런 뿌리들입니다.
6번에는 입변서입니다. 입변서 두 촉에 자마 양방 달고 있습니다. 그리고 벌브 한 개 있고 자마 두 개 양방 달고 있고 뿌리 생장점 살아있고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7번에는 서산반입니다. 항서산반, 항산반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뿌리가 좀 탄화 현상은 있고 한데 뿌리 자마 이렇게 달려 있고요. 뿌리 또 새 뿌리 내리는 중이고 새 뿌리 내리고 있고 자마 하나 달려 있고 뿌리 탄화 현상은 조금 있지만 생장점 있는 뿌리 있고 배양하는 데는 문제가 없겠습니다. 그리고 3반인데 변도 예쁘고 무늬도 이렇게 잘 들어있는 그런 3반입니다. 전면에 백으로 무늬가 잘 들어있는 전면 백삼반입니다. 근데 뿌리 세 가닥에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두 가닥에 총 세 가닥입니다. 그리고 자마 움직이고 있고요. 뿌리 상태 괜찮고 전진 쪽이라서 배양하는 데는 지장 없습니다. 그 다음에 중합호입니다. 중합중투호입니다. 잘생긴 무늬도 화려하고 무늬가 찐녹에 무늬가 잘 들어있는 그런 중합호의 그런 중투호입니다. 두 촉에 애신화 전진신화 한 촉 성장하고 있고요. 전진신화 뿌리 생장점 다 내려서 뿌리 좋습니다. 그리고 자마 한쪽에 자마 달려 있습니다. 전진신화 뿌리 세 가닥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 내려 있고 모촉은 조금 뿌리가 탄화 현상 살짝 있으면서 검지만 땡땡한 뿌리들입니다. 뿌리 상태 좋습니다. 중합중투호입니다. 그 다음에 10번에는 한엽 입변입니다. 한엽 입변이고 큰 애가 신화가 자마가 하나 성장하고 있습니다. 자마가 굉장히 굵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뿌리 배양하는데 지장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뿌리를 전체적으로 1번부터 10번까지 소개해 드렸습니다. 확인시켜 드렸습니다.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 확인하셨고 잠시 후에 1번부터 10번까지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의 난초는 금화소 무지입니다. 꽃은 중투와 소심이고요. 꽃의 하영이 참 예쁘고 안아피기에 꽃이 상당히 예쁩니다. 그리고 꽃이 단정하고 주부판이 단정합니다. 또 티없이 맑고 깨끗한 하판의 중투와 소심 금화소 무지입니다. 금화소 무지에서는 가끔씩 중투로 발전이 잘 되는 그런 종자입니다. 지금 현재 금화소 무지 작 상태 좋고 최상작입니다. 이 정도면 아주 배양 상태도 깔끔하고 최상작입니다. 크게 뭐 설명은 필요 없고 전체적인 난초를 한번 돌려드릴게요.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앞뒤 전체적으로 다 깔끔합니다. 금화소 무지 금액은 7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중투와 소심 예쁜 꽃 피워보시고 무늬로 발전되는 그런 기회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2번은 명명품 주거마 화성입니다. 주거마 화성은 꽃 하영이 상당히 예쁘고 안아피기에 꽃이 빵빵하고 주부판이 단정하고 둥글둥글한 그런 하영을 가진 인기 품목인 화성입니다. 주거마 화성은 전남 산지가 전남이 산지이고요. 이대건님이나 박철용님, 안중태님 세 분이 이렇게 전국대회에 나주 남문협 전국대회의 금상과 수상 등 다양한 상을 수상한 그런 품종입니다. 원판성의 주구마로 하영이 매우 풍만하고 대륜입니다. 흠잡을 데가 없는 그런 하영을 가진 그런 꽃이고 전국대회라든지 이런 데서 다수의 수상 경력을 갖고 있는 인기 품목인 주구마 화성입니다. 이렇게 신화가 이렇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신화가 성장하고 있고요. 포토 밖을 들고 나온 신화가 성장하고 있고 두 촉입니다. 두 촉에 신화 하나, 그 다음에 10에 0.5이고요. 금액은 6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종자목 하셔서 예쁜 꽃 한번 피워보시기 바랍니다.
3번은 무명품 호피반입니다. 호피 무늬가 전입장에 잘 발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신화가 하나 성장하고 있습니다. 신화도 무늬가 지금 서성으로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더 색감이 짙게 들어오는 중이고요. 호피반 무늬 이렇게 전입장에 잘 발현되어 있습니다. 그 진청에 호피 무늬가 잘 들어있고 육질은 상당히 까랑까랑합니다. 까랑까랑하고 무늬 전입장에 잘 발현되었습니다. 진청에 호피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또 이렇게 무늬가 전입장에 잘 들어 있습니다. 신화 성장 중이고요. 전진촉이고 한쪽에 큰 애가 신화 한촉 성장 중이고 18에 0.8이며 금액은 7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육질 좋고 색감 좋고 전체적으로 무늬 잘 들어있는 화려한 호피반 촉수 늘려서 전시작품으로 또 여배로 감상이 가능하며 꽃도 기대해 볼 만합니다. 예, 여러 촉 올려서 전시작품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4번은 둥글둥글한 한엽 입변입니다. 두화변의 한엽 입변을 가진 그런 난초이고요. 이 끝들이 둥글둥글합니다. 둥글둥글하고 한엽에, 그리고 한쪽은 도화변식으로 잘 오가져 있습니다. 잘 이렇게 오가져 있고요. 그 다음에 한쪽은 둥글둥글한 입변, 한엽 입변에 예쁜 입변을 가진 그런 한엽 입변입니다. 두 촉에 왕자마, 큰 자마 하나 성장 중에 있고요. 13에 0.8입니다. 그리고 금액은 5만원 저렴한 금액으로 책정하여 보았습니다. 5번은 감중투호입니다. 이 끝으로 녹갓을 잘 둘러 있습니다. 이 끝으로 녹갓을 잘 둘러 있고 안쪽으로는 서성이 매우 강합니다. 그리고 이쪽 전 입장의 무늬가 녹갓을 두르고 잘 발현되어 있습니다. 잎엽의 감중투호입니다. 무늬가 이렇게 잘 발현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한 바퀴 돌려 보겠습니다.
무늬가 기부에 아주 맑게 기부는 아주 맑은 서 형태를 띈 그런 서반식으로 들어있고요. 기부의 맑은 색감에 또 이렇게 반에 녹각을 잘 둘러고 있는 그런 감중투호이고, 꽃은 원판성 두화 중투화입니다. 원판 중투화이고 꽃사진 참고하셔서 꽃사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여배와 꽃 두 개가 다 될 수 있는 그런 품종으로 보여집니다. 한쪽에 자마 하나 성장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14에 0.7이고 금액은 감중투 또 중투하 꽃인 엽에 꽃 다 되는 감중투하를 5만원에 책정하여 드렸습니다. 6번에는 굉장히 맑아요. 이렇게 아주 맑은 서로 또 키도 짧은 단엽성의 성질을 갖고 있는, 그리고 전진쪽 상당히 변이 예쁩니다. 초세도 예쁘고 변도 예쁘고 맑은 서를 발현된 그런 입변서고요. 그 다음에 육질은 까당까당한 까닥지입니다. 아주 까랑까랑하고 잎이 굉장히 깔끔합니다. 깔끔합니다. 변도 예쁘고 무늬도 서 형태로 맑은 서 형태를 띈 그런 입변서입니다. 꽃몰이 되겠고요. 여배와 꽃 두 개 다 감상할 수 있는 그런 난초입니다. 한 바퀴 전체적으로 돌려 드리겠습니다. 쭉 한 바퀴 돌려서 확인하시고 예쁜 잎 한번 보시고 상당히 변과 무늬가 서로 상당히 고급지게 잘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확인하십시오. 키는 두 촉의 자마 하나이고요. 7에 0.7입니다. 그리고 금액은 또 저렴하게 6만원으로 책정하여 드리겠습니다. 7번에는 서산반입니다. 항산반이면서 서산반인데 그냥 제가 항산반으로 보여지지만 그냥 서산반으로 읽겠습니다.
서산반 무늬가 화려하게 이게 전진신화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상당히 맑습니다. 상당히 맑고 아주 맑은 서반으로 발현된 거 보면 아주 맑습니다. 또 꽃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난초의 서반, 산반으로 보셔도 되고 항산반으로 보셔도 되고 서산반으로 보셔도 되는 그런 품종입니다. 저는 그냥 지금 현재 서산반으로 읽겠습니다. 모촉 한쪽에 전진신화 한촉 이렇게 예쁘게 신화가 상당히 이렇게 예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예쁘죠? 변도 예쁘고 초세도 예쁘고 상당히 예쁜 신화가 성장 중에 있고요. 모촉은 찐청이고 서산반 두 촉에 자마 한 개입니다. 키는 12에 0.5이고요. 금액은 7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8번의 난초는 3반입니다. 상당히 무늬가 잘 들어있고 도화변을 가지고 있는 그런 3반입니다. 전면 3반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면에 무늬가 이렇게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무늬가 아주 잘 발현되어져 있고요. 전체적으로 무늬가 잘 발현되었으면서 초세가 예쁘고 상당히 변이 예쁩니다. 그리고 무늬가 이렇게 잘 들어 있습니다. 한 바퀴 쭉 돌려 보겠습니다. 무늬가 전체적으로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도화변을 가지고 있는 그런 난초입니다. 변도 예쁘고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잘 들어 있습니다. 무늬가 전체적으로 잘 들어 있고 도화변의 성질을 갖고 있는 그런 난초입니다. 상당히 변도 예쁘고 무늬도 잘 들었고요. 전체적으로 무늬가 도화변 형태를 갖고 있는 잎변을 가진 그런 산반입니다. 이렇게 자, 네. 3반 한촉, 전진 한촉입니다. 그리고 자마 한 개 볼록해지는 중에 있고요. 키는 8에 0.6 정도입니다. 금액은 10만원으로 책정하여 보았습니다. 도화변의 산반무늬 전입장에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금액은 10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9번의 난초는 중합호 중투호입니다. 중합의 중투호이고요. 무늬가 전입장에 이렇게 잘 발현되어져 있고요. 중합으로 무늬가 잘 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중투호 무늬도 잘 들어 있고요. 전입장에 무늬가 이렇게 잘 들어져 있는 그런 중투호입니다. 이렇게 보면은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신화 하나 한촉 성장 중에 있습니다. 신화 한촉 성장 중에 있고 한 바퀴 전체적으로 돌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10번은 한엽 입변입니다. 한엽 입변이고요. 변이 상당히 변이 넓습니다. 그리고 이 끝으로는 살짝 두화변성을 갖고 있는 이 끝이 살짝 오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육질이 상당히 좋고 이 변이 또 예쁩니다. 둥글둥글한 그런 잎변이고요. 한엽변의 잎변입니다. 약간 살짝 오가져 있고 이 끝은 살짝 오갔습니다. 그리고 그냥 둥글둥글한 그런 잎변이고요. 한쪽에 왕자마, 큰 자마 하나 성장 중에 있습니다. 키는 17에 1.0이고요. 금액은 저렴한 금액 4만원으로 책정하여 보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와 함께 전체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품종이 있으시면 번호 선택 후 전화나 문자를 주십시오. 감사합니다.